내가 그랬어요. 너 같으면 기도하면 쓰겄냐 임마. 원칙적인 질문을 제가 대답한 겁니다. 제가 이 말씀을 해드리냐면, 우리는 어떤 종교적 신앙심을 가지고 행위적인 모습을 가지고 하나님과 나의 삶을 평가하려고 하는 게 있어요. 아닙니다. 내 삶에 나와 내가 호흡하듯이, 그래서 하나님 뭐라냐, 여호와, 히브리 말로 말하면 푸뉴마, 하나님을 푸뉴마라고 얘기해요. 숨, 공기, 바람, 뗄래야 뗄 수 없고 함께하는 존재다 그 말이. 그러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것은 요하 시간에 기도하고 이 시간 한 시간 예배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함께하느냐, 그 시간만 함께하시느냐? 아니요. 내가 하나님을 기억지 못하고 누구랑 옆집 아줌마 순이엄마랑 대판 싸우고 그래 막 살다 때리고 만큼 싸운 한 있더라도 하나님은 그 안에 나와 함께 하시고, 다만 하나님이 나에게 사랑, 인내, 오래 참음, 절제, 이러한 영적인 심령의 메시지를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네가 뭘 해야 되는지 그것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나에게 말씀하시고 나에게 내 속에서 나를 권면하시는 것이고 나로 하여금 때론 약한 나에게 위로하시는 분이. 내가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은 저 계시느냐? 아니요. 교회 나오는 모습을 가지고 집에 돌아가서도요 얼마든지 우리는 살아갈 수 있는데 불구하고 이게 마치 우리는 뭐냐, 마치 예수 믿는 사람이 화내면 이중론적이고 예수 믿는 사람들이 뭔가 좀 잘못하면 뭔가 이중론적 삶인 거 아니요. 육체의 본능은 여전히 그래요. 그래서 우리 스스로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주님께서 우리 허물과 죄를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 그 말이에요. 왜? 우리는 이 스스로가 의인 될 수 없고 거룩한 존재가 될 수 없어요. 그래서 그분이 우리의 허물과 죄를 담당하심으로 말미암아 거룩하지 못한 존재를 거룩하게 하나님께서 인쳐놨다 그 말이. 그 은혜와 사랑을 알므로 말미암아 우리는 그분을 닮아가는 것뿐이요. 내가 닮아가야지 닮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내 안에 역사하면 닮아가게 돼 있어요. 할렐루야. 성령님이 나를 지배하시면 성령님의 은사와 성령님의 열매가 내 안에 역사해서 이제까지 참을 수 없던 거 참게 하시게 되어지는데 어느 순간 내가 참으려고 할 때는 더 열받고, 내가 참으려고 할 때는 더 승질나고, 내가 참으려고 할 때는 용납할 수 없는 마음에 저기부터 막 폭발 같은 마음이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나도 모르게 참아지고 인내하게 되어지고 웃게 되어지고 기쁨이 주어지게 돼 있고 소망이 생기게 되어 있어요. 내가 왜 이런가? 예전 나의 모습이 이러지 않은데 그렇게 되어져 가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과 깊은 동행 속에 나타나는 현상들의 모습이다 그 말이에요.
구약에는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은 하나 될 수 없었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뭐라 하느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하나님께서 나오라고 말씀합니다. 여호와 앞에 나오라. 너희의 사내들은 1년에 3번씩 여호와 앞에 서라. 여호와 앞에 나오라. 이 말은 여호와의 전에 와서 제사하라 그 말이에요. 그 제사, 대속의 제물을 통해서 죄를 사하고 그때서 하나님이 만남 역사를 하면 또 돌아가면 1년 동안, 몇 개월 동안, 몇 달 동안 그들의 죄악 속에서 타락해져가는 모습이 있을 때에 다시 하나님과 깊은 교제가 나타나기 위해서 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그들은 꼭 1년에 적어도 3번은 주의 성전을 가야 됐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우리에게 어떠냐? 지금 우리에게는 영원한 대제사장 되신 주님께서 단번에 자기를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화목해졌다는 사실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오늘 히브리서 7장 26절 20절 말씀에 그는 저 대제사장들이 한 것처럼 오늘 우리의 허물과 죄를 위해 대속하심으로 말미암아 단번에 그 역사를 이루심으로 하나님과 하나 되는 데에 골로새서 1장 20절 22절 말씀을 보니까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뤄놨다고 했어요. 그러므로 내가 나의 행위가 된 것이 아니라 주님이 그 일을 담당하심으로 그분이 내 안에 들어줘서 나와 화평 하나가 됐어요. 하나. 그래서 하나님과 나 사이 하나가 되고 만물과 만물 사이에 화평을 이루는 역사가 나타나요. 이것이 우리의 신앙의 본질입니다. 그런데 이 신앙의 본질에서 여전히 나는 하나님과 적세지감처럼 멀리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교회 오면 괜히 부끄럽고 하나님의 두려움 가운데 있고 교회 밖에 나가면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 의식을 별로 갖지 않은. 아니요. 영원히 함께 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는 늘 그분의 면전 앞에 있습니다. 그분과 호흡하고 그분과 함께 해요. 그래서 뭐라 말씀하냐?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서 문을 두드리느니 누구든지 나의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가 나로 더불어 먹고 나는 그로 더불어 먹으리라. 내가 그에게로 들어간다 했어요. 우리 속에 들어오셔서 나와 함께 먹고 마신다는 거예요. 내가 먹고 마실 때 주님도 함께 나와 함께 하고 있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주님과 떨어진 삶을 살 수 있느냐. 그래서 우리 삶 속에는 여전히 하나님과 나 사이는 독립체로 갖고 있어요. 이것이 하나님을 기억지 못하는 삶으로 우리 스스로를 만들어갑니다. 우리는 기억지 못하고 우리는 하나님과 독립된 존재처럼 느낀다 할지라도, 그렇게 생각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한 번도 우리를 독립적으로 떼어놓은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이 생쇼를 하든지 누굴 욕을 하든지 흉을 보든지 아니면 이불 속에서 부부 사이에 서로 간에 은밀한 얘기 가운데 옆집 순이 아빠를 흉을 보든지 할지라도 주님은 그 사이에 모든 걸 다 듣고 계시고 모든 걸 보고 계시고 모든 걸 함께 하신다는 사실이에요.
화장실 가서 문 열어놓고 누가 보면 아이 창피하게 문 닫지. 사람이 보는 건 창피해요? 근데 하나님이 함께하는 건 안 창피해요? 그래요. 하나님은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을 아시는 게 아니라 우리 원초적 본능까지도 알고 계셔요. 이 본능도 알고 계시고 그런 분에도 불구하고 함께 하시는데 하나님 앞에 우리는 그렇게 마치 백주대자들 모든 게 드러나는 것처럼 다 드러나 있고 모든 것들이 다 알고 계신 하나님인데, 하나님 앞에 우리가 그렇게 당당하면서 사람 앞에 창피할 게 못 있고 사람 앞에 부끄러울 게 뭐가 있겠습니까? 그래 말합니다. 서로 간에 셀라이프 교제 가운데 서로 나누고 교제하러 가면요, 말을 아끼고 안 하고 자기 부끄러운 얘기도 고백하지 않고 남 얘기 좀 부끄러운 얘기 나오면 그것을 듣고 싶어하고 남에게 있어서 조금 신앙적으로 조금 약간 좀 이렇게 좀 흠이 될 만한 얘기 있으면 그 얘기 듣고 또 가만히 못 있네 또 이게. 그래서 막 전하고 싶고 내 속에는 그게 없냐 그 말이에요. 내 속에는 더한 것들이 속에 잠재되어 있는데 그게 없냐 그 말이에요. 하나님은 그 모든 걸 알고 계세요. 그러면 내 안에 계신 하나님 알고 계시냐? 상대방 속에 계신 하나님도 알고 계시지만 상대방 속에 계신 하나님은 서로 간의 부끄러움을 덮어주고 그리고 용납함으로 말미암아 그 하나님이 내 부끄러운 존재에 대해서 그에게 말씀하지 않으세요. 또 그에게 부끄러움의 부금에 대해서 말씀하지 않으세요. 왜? 나에게 말해주면 수치가 드러날 수 있으니까. 그런데 사탄은 상대방의 모든 부끄러움과 것들을 다 끄집어서 그걸 가지고 정죄와 판단하게 만든다. 이게 사탄의 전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한 번도 내가 무슨 일을 해왔든 지금까지 해오는 모든 삶 속에 아내에게도 남편에게도 가장 가까운 친구에도 말하지 못한 깊은 면밀하고 은밀한 얘기까지도 하나님은 너무 잘 알고 계셔요. 그 하나님 앞에 우리는 적나라하게 드러나는데, 누구에게 숨긴들 그게 숨어지게요. 누구에게 감춘들 그게 감춰지냐 그 말이에요. 감출 수 없는 것들입니다. 그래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나를 용납하시고 나를 용인하시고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귀히 보시고 나와 함께하기를 원하시는 그 은혜와 사랑을 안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어떤 모습을 사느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함으로 우리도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치매 환자를 다뤄본 적이 있어요? 치매 환자를 생각해 보세요. 또 병상에 장기적으로 있는 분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런 장기적으로 있는 분들을 생각해 보면 그분들이 말씀을 들을 새가 있겠습니까? 성경을 볼 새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치매가 딱 걸리면요, 치매 걸리는 그 순간부터 모든 뇌회로가 다 엉망진창이 되어져 버려요. 그래서 이제까지 배우고 익혔던 모든 것들을 다 잃어버립니다. 어떤 사람이 대로에 세워져 있는 육교를 막 중간에 올라가다 보니까 딱 서 있더라는 어떤 사람이. 그래서 머리를 쫙 깨우다가 왜 여기에 서서 이렇게 올라가지도 않고 내려가지 않고 있습니까? 그랬더니 이분 하시는 말씀이 내가 올라가던 길이었는지 내려가던 길이었는지 구분이 생각이 안 나가지고 여기서 생각하고 있는 중이라고. 여러분 안 그래요? 어느 순간 우리도 깜막깜막할 때 있잖아요. 나이를 먹으면 나이를 먹을수록 더 우리는 더 깊은 이러한 정말 잃어버리는 생각을 갖고 잃어버립니다. 생각들을. 그러면 보세요. 우리 의식들이 점점 희미해져 가요. 병이 걸리면 더 깊이 희미해져 갑니다. 아무 생각도 가질 수가 없고, 그리고 들어도 무슨 얘기인지도 모르고, 그리고 이전에 배웠던 모든 것들을 다 까먹게 되고 잃어버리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들을 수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볼 수 있고, 그리고